아, 하기 싫어. 아, 복귀 방송 너무 끔찍해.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. 우주 최강 귀요미 이웃땅 등장! 이웃땅의 최강. <laughs> 아, 나 못하겠어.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해. 아, 진짜 얼굴이 시뻘개졌어. 아, 너무 오랜만인걸요? 아, 너무 오랜만이란 말이에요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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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액! 우액! 진짜 대사가 우익 같네요. 알겠습니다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아, 아파. 도전. 우주 최강 귀요미 이웃땅 등장! 이웃땅의 최강 짱짱 귀여운 애교로 온 우주를 지배하겠죠. 태양보다 맑은 이웃땅의 위풍당당한 얼굴. 이웃땅 귀여워? 사랑스러워? 아! <laughs> 진짜. 우와. 아. 어, 토 나와. 와, 토 나온다, 진짜. 아, 덥네요.
프리즘 스노우님 별풍선 125개 감사합니다. 애교 맛집.
진짜 덥네요. 진짜 너무 더워요. 아.